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년 연애 코치 은정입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불륜을 하고 나서 후회하는 이유 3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세상의 불륜은 나이와 성별을 가리지 않고 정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10쌍의 부부 중 3쌍 이상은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고 할 정도로 불륜은 정말 흔하게 일어나고 있죠. 불륜의 성지라 불리는 동탄에서는 정말 더욱더 흔하게 불륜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동탄을 불륜의 도시, 퐁퐁남들의 도시라 부를 정도라고 합니다. 남편의 경제권을 빼앗고 배달 요리만 해먹고 남편 저녁은 배달 음식에 여러 재료를 넣어 차려주는 여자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필라테스나 요가 등의 운동을 하며 몸 좋고 잘생긴 남자들과 불륜을 저지른다고 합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유독 동탄에서 이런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동탄에 대한 이야기는 할 말이 많으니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지금 사랑하는 연인이 있는데도 다른 이성에게 눈을 돌리는 걸까요? 가장 흔한 이유는 불륜 상대가 지금 내 연인보다 특정 부분이 나은 것처럼 보여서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지금 내 배우자가 얼굴이 잘생겼고 능력도 좋은데 다정하고 자상한 부분이 부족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 얼굴이나 능력은 좀 부족하지만 굉장히 다정하고 자상한 남자가 다가온다면 내 배우자가 가지지 못한 다정하고 자상한 부분의 매력을 느껴 불륜을 저지를 수 있다는 말이죠. 이 밖에 불륜을 저지르는 다른 이유가 또 있는데요. 부부상담 전문가 하빌 핸드릭스는 배우자가 자신의 상처를 해결해 줄 것이라 믿었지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실망을 하고 다른 사람과 불륜을 저지른다고 말합니다. 즉, 부부나 연인의 관계에 있어서 상대방이 자신의 결핍을 해소해주지 못하면 실망을 한다는 말이죠. 예를 들어 어린 시절 아버지에게 사랑받지 못한 아픔이 있는 여자라면 아버지와 비슷하면서도 자신을 인정해 줄 것 같은 남자를 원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때 배우자가 그런 아버지에 대한 사랑을 채워주지 못하게 된다면 자신의 결핍을 상대방이 채워주지 못한다고 생각하여 불륜을 저지르게 된다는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불륜을 저지르고 나서 땅을 치고 후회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과연 불륜을 저지른 사람들이 뒤늦게 후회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불륜을 저지른 사람들이 뒤늦게 불륜을 후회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첫 번째, 배우자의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기 힘들어서. 불륜을 저질렀다는 건 말 그대로 내 배우자를 배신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불륜을 당한 배우자는 정말 큰 충격을 받게 되죠. 당장 일상생활을 하기도 힘들 정도로 큰 괴로움에 빠지게 됩니다. 심한 경우 우울증, 불면증, 무기력증 등 각종 정신병까지 앓게 됩니다. 이때 내 남편, 내 아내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모습을 볼 때면 불륜남, 불륜녀는 강한 충격을 받게 됩니다. 나의 실수와 외도 때문에 한때 사랑했던 사람이 이렇게 괴로워하는구나 하며 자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외도로 고통을 받고 있는 남편과 아내 앞에서 그저 죄인이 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도대체 정말 내가 왜 그랬던 걸까? 곱씹어 생각해봐도 본인 스스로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저 지난 일의 행동을 반성하고 후회의 눈물만을 흘리게 됩니다. 또 자신의 불륜을 내 배우자가 처음 알게 되었을 때의 그 모습이 평생 잊혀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넋이 나간 채 하늘만 바라보던 남편의 모습, 주저앉아 통곡하며 울던 아내의 모습, 그런 배우자의 모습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 자신을 괴롭힌다고 합니다. 자신이 저지른 불륜으로 인해 육체가 아닌 정신이 죽어가는 배우자의 모습이 정말 견디기 힘들다고 합니다. 두 번째, 자녀들에게 큰 상처를 줘서. 불륜은 배우자뿐만 아니라 내 자식에게도 큰 대못을 박는 행동입니다. 한창 자라나는 성장기의 엄마 혹은 아빠의 불륜은 정말 큰 상처로 남게 되죠. 그런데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가 아직 어리면 엄마나 아빠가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잘 모른다고 말이죠. 그래서 괜찮다고 말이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배우자가 불륜을 저지르게 되면 불륜을 저지르지 않은 아내나 남편은 신경이 날카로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신경의 불씨는 아이들에게 향하게 됩니다. 평소에는 화내지 않고 넘어갔을 일들도 괜히 아이에게 화를 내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이에게 화내는 횟수가 점점 더 늘어나게 됩니다. 이러니 당연히 자녀들의 성장에 불륜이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자녀의 모습을 보고 아, 나만 불륜을 저지르지 않았다면 아이가 더 밝게 컸을 텐데.
라고 후회를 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나중에 자녀들이 커서 엄마나 아빠의 불륜을 알게 되었을 때 안 좋은 영향을 끼치진 않을까 걱정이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나 자신에게도 큰 상처를 줘서 불륜을 저지르고 후회를 하게 될 때 가끔은 이게 꿈이었으면 하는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많이 바뀐 자신의 삶, 자신의 가정, 자신의 주변 환경이 낯설기 때문이죠. 그래서 불륜을 저지른 사람들은 정신과에서 우울증약을 달고 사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여기서 더 심해지면 가출을 하게 되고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신의 감정과 모습을 신뢰하지 못하여 자기 혐오라는 감정까지 생긴다고 합니다. 나는 이 역경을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 주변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들을 잘 견디고 극복해 나갈 수 있을까? 이처럼 끊임없이 자신에게 질문을 던진다고 합니다. 또한 내가 또 실수하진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며 정말 자신이 왜 이렇게 되었나 후회스럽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불륜을 사람의 탈을 쓴 짐승들입니다. 짐승들의 경우 죄책감, 양심의 가책, 미안함 그런 감정 따윈 없습니다. 짐승들에 대한 이야기는 하고 싶지 않기에 적어도 미안함이라는 감정이 있는 보통의 사람들에 대해서만 말씀드린 거죠. 불륜은 저지른 사람과 당한 사람 모두에게 상처가 되는 죄스러운 행위입니다. 그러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 점을 명심하시고 내 배우자에게 상처가 되는 불륜은 생각조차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기껏해야 100년 사는 인생인데 내 배우자에게 상처를 줘서 좋을 게 뭐가 있을까요? 사랑스러운 내 배우자에게 사랑만 주기에도 인생은 너무 짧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중년 연애 코치 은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